그러면은 이제 감독님께서는 주로 이제 그런 교육자로 뿐만 아니라 스토리보드 팀장도 하시고 현재 이제 storyboarding 작업도 많이 하시는데, 스토리보드 작업하실 때 또 어떤 면을 중요시 하시는지 그것도 좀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제가 스토리보드를 입문했을 때 뭐 저도 처음부터 이렇게 잘했던 건 아니고요. 스토리보드를 하면서 선배님들과 뭐 다른 분들이 저에게 조언했던 한마디는 흐름입니다.
흐름.
네, 네. 내가 스토리보드, 예전에는 이제 종이로 스토리보드를 짰잖아요. 만화책 보듯이 이렇게 넘겼을 때 자연스럽게 처음부터 끝까지 넘어가는 게 좋은 스토리보드라고 배웠어요.
예, 맞습니다. 감독님께서는 이제 우리나라 애니메이션 업계 현실, 기획일 쪽에서 바라보는 업계 전체 분위기 이런 게 전망이 어떠신지 좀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때 애니메이션 업계가 굉장히 그 부흥을 이루었던 시기가 있었죠. 근데 요즘 현실을 그 직관적으로 저는 이제 회사를 다니면서 느끼고 있지만, 그 왠지 애니메이션 종사하시는 분들이 많이 없어졌다는 느낌을 많이 들어요. 그리고 그분들이 뭐 또 어디로 가셨을까 보면 뭐 게임 쪽도 많이 가셨을 것 같고, 뭐 관련 업종 어디로 많이 가셨을 것 같은데, 지금 저희가 이렇게 그 채널을 이렇게 홍보 내지는 애니메이션 알리고 싶은 이유 중에 하나도 이 계통이 조금 더 다시 한번 부흥을 했으면 하는 어떤 바람이 있어요.
음. 예.
이유 중에 하나가 애니메이션 회사에 그 오셨다가 많은 친구분들이 뭐 실망과 여러 가지 뭐 경제적인 이유로 그만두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업계에 종사하실 때 아직까지 버티는 여러분들의 입장에서 보면 좀 안타까운 일이거든요.
예.
그래서 파인애플이라고 하나요? 중간에 뭐 허리가 잘렸다고 표현하는데 뭐 제대로 표현된 표현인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저희가 허리 라인이 많이 없다 보니까 네, 업계 자체가 많이 좀 힘든 건 사실이에요.
음. 음.
그래서 후배들이 봐줬던 자리를 다시 이제 그 윗단계로 올라가는 친구들이 내려온다기보다도 그 거기에서도 여전히 그 일을 같이 병행을 하고 있는 거죠.
같이.
네. 네. 뭐 회사적으로나 아티스트적으로나 조금 더 노력을 하고, 말씀하신 것처럼 많이 홍보와 그 많은 또 콘텐츠도 뭐 나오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요즘은 뭐 넷플릭스, 디즈니 쪽에서도 많이 또 국내에 영입을 하면서 좋은 작품들을 많이 만들고 있기 때문에 어떤 의미에서는 우리나라 문화 콘텐츠 케이팝이나 영화가 외국에서 많은 활동을 하는 것처럼 우리 K 애니메이션도 이런 시기에 조금 더 힘을 내서 조금 더 많은 분들이 좋은 시기에 참여와 그다음에 좋은 결과가 따르고 거기에 따른 더 <laughs> 좋은 복지와 이런 게 따라줘서 빛이 났으면 좋겠습니다.
예. 음. 음. 뭐 현재 이제 몸담고 계신 레드독 같은 경우가 상당히 capa가 좋고, 이제 애니 업계에서의 상황만 보면은 레드독은 굉장히 큰 회사 중에 하나고, 그래서 예, 상당히 기대가 되는 부분이 많은데, 뭐 최근에 달려라하니 또 이제 홍보했잖아요.
네네. 네. 아, 네. 네네.
예, 트레일러도 나오고 그래서 감독님께서 이제 그런 작품에 대해서도 어떤 뭐 참여도가 있으신가요, 혹시?
아, 네. 달려라 하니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제 잠깐 그 몇 개의 시퀀스의 레이아웃을 조금 간단하게 참여를 했고요.
네. 음, 어, 네.
지금 많은 케이팝 분들이 밤낮 없이 열심히 하고 계십니다.
어.
네.
<laughs>
개봉 날짜에 맞추려고 열심히 노력하고 계십니다.
그렇죠. 개봉 전까지 하, 하는 게 우리 업계긴 하죠.
네.
네.
끝까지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예. 아, 기대가 많이 됩니다. 가- 이제 앞으로 감독님께서 그 어떤 지금 현재까지 기획 중이신 어떤 작품들도 있는 걸로 알고 있고 하, 하시고 싶은 어떤 포지션이 또 더 있으실 걸로도 알고 있는데 그런 게 있으시면은 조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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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하고 싶은 거는 정말로 팔에 힘이 떨어질 때까지 애니메이션 열심히 하고 싶고요. 네. 아이디어가 있고 능력이 되는 한 기획을 열심히 하고 싶고, 그리고 어, 후배분들한테 좀 바라는 게 있다면 애니메이션을 조금 더 재밌게 생각해 주시면 좋겠어요.
아,
예전에는 애니메이션을 굉장히 제가 입문했을 때만 해도 밤새는 줄 모르고 재밌게 했던 기억이 있거든요.
음, 맞습니다.
네. 현실과 부딪히면서 이제 조금 더 그런 게 많이 사라진 게 좀 로망과 감성이 사라진 게 좀 아쉽긴 한데, 예전의 감성을 좀 되살릴 수 있는 계기로 많은 저희 업계에 있는 친구분들이나 선배님들은 감성팔이를 좀 하셔서 <laughs> 네, 감성팔이를 좀 지탱해 주시고, 후배님들은 저희가 이렇게 즐겨했던 애니메이션, 직업적으로 국한된 이런 게 아니라 조금 아까 말씀드렸더니 아티스트적인 감성도 필요하고 그 기술자적인 면도 충분히 활용하시고, 네, 공부도 그쪽으로 열심히 하셔서 네, 양쪽으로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는 애니메이터가 되시기를 좀 바랍니다.
음, 음,
네.
음. 그러니까 저희 때만 해도 그 동화하면 동화 팀이 있고 원화하면 원화 팀이 있어서 그 팀원들 간이 붙어서 이렇게 같이 같이 이제 유대감을 가지면서 뭐 철야도 하고 이러면서 그림을 그렸던 그 시절이 그 낭만이 분명히 있었어요.
네. 네. 네.
근데 요즘은 이제 분업화돼가지고 각자 일을 하다 보니까 그 사람 간의 유대감이 좀 연결고리가 느슨하다 보니까는 그런 식으로 이 현장에 투입하는 시간이 점점 적어지는 것 같은 아쉬움도 있어요.
네.
네.
네, 종이에서 이제 디지털로 변하면서 감성도 그만큼 사라진 건 사실이에요.
네.
저희는 식사할 때도 막 종이에다 그린 그림들을 서로한테 보여주면서 나 이만큼 늘었어, 너 얼만큼 늘었어 하고 보거나, 네, 그 네, 그 상황을 서로 이제 애니메이션 얘기도 하면서 선배님들 퇴근하시면 자리 가서 막 그림도 훔쳐보고 약간 그랬던 기억이 있는데, 네, 네.
음. 네, 맞습니다. 견제도 하고. <laughs> 예, 라, 라프통 한참 훔쳐봤죠.
그렇게 재밌게 훔쳐보고 좋은 그림 한 장 받으면 뭐 책상에 걸어두면서 난 앞으로 이렇게 한번 언제 이렇게 그려보지라는 생각도 해보면서 열심히 했던 기억이 있는데, 그날의 감성이 이제 지금하고 똑같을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요즘엔 또 요즘 트렌드에 맞는 젊은 친구들이 그런 그런 소규모의 뭐 모임이나 뭐 동아리 쪽 여러 가지 모임들을 우리 때처럼 해서 조금 더 우리가 못 이끌어줬다면 뭐 그 친구들도 나름대로 어떤 좋은 걸로 해서 네, 오히려 저희를 이끌어주거나 애니메이션 업계를 좀 더 좋은 쪽으로 발전시킬 수 있는 어떤 길이 조금 더 열렸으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맞습니다. 예. 그렇죠. 네. 음, 음, 예, 예, 네. 어쨌든 사람이 하는 일이라 사람들 간의 소통이 되게 중요한 게 당연지사고요.
네.
예, 그런 부분에 대한 그 방법적인 거는 요즘 시대에 맞게 추구해 나가면 될 것 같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요.
감독님께서 이제 준비 중이신 것 중에 이제 김씨 가족 있잖아요. 그거 조금 소개해 주시면 어떨까요? 끝으로. <laughs>
제가 그림을 이제 그리다 보니까 어떤 선배님들은 힘든 스케줄과 상황 속에서도 본인의 그림을 열심히 그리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저도 그 선배님들을 본받아서 제 그림을 한번 그려봐야 되겠다. 안 그린 건 아니고요. 예전부터 그리긴 했는데 너무 자신의 그림을 하찮게 여기기 때문에 조금 더 소중히 여기면서 책도 한번 출간을 해보고 뭐 여러 가지를 해보자 해서 그리고 있는 작품들이 있습니다.
음.
어, 그 중에 하나가 김씨 가족이고, 또 한동안 또 잊고 못 그렸던 그림이긴 한데 오늘을 계기로 해서 앞으로 조금 더 그 작품을 기획하여서 여러분들한테 보여줄 수 있는 날이 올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예. 현재 그 전시회도 준비 중이시니까 책 관련해가지고.
네, 이전 인터뷰 해주셨던 이승희 감독님의 소개로 뭐 책도 만들고 그분이 이제 주관을 하셔서, 선배님이 주관을 하셔서 네, 한 거라 좋은 분이 좋은 일을 할 때 뭐 조금의 망설임이 있지만 그래도 많이 참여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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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참여를 해서 조금 더 애니메이션 업계가 발전할 수 있다면 작은 보탬이나마 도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우리 업계가 뭐 고인물화 되었다고 해야 될까요? <laughs> 조금 경력자들 위주로 좀 많이 남아서 그렇긴 한데 아무튼 아직도 재밌는 요소들이 많고요. 우리 업계의 어떤 부흥을 위해서 애쓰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우리 감독님이 계신 레드독에서 많은 활동을 하고 계신데 활동과 더불어서 감독님 준비하시는 작품들, 업계 전체에 대한 어떤 공헌이랄까? 좀 자기 욕심들 이런 것들을 마음껏 펼쳐서 업계 전체 화이팅을 더 불어넣어 주시길 바라면서 어, 오늘 인터뷰 마치겠습니다. 예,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부족한 제가 여기서 이런 인터뷰를 하고 있다는 게 되게 놀랍기도 하고 신기하기도 하지만 오늘 좋은 경험을 했고요. 제가 이렇게 인터뷰를 이렇게 받아들이고 이렇게 인터뷰를 한 진정한 목표는 저 정도 되는 사람도 이렇게 애니메이션의 어떤 발전과 여러 가지의 앞날을 위해서 꾸준히 노력하고 있으니까 여러 많은 감독님들과 또 애니 관련 다른 뭐 업종, 직급에 계신 분들도 많이 참여해 주셔서 예, 애니메이션 발전에 조금이라도 더 부흥과 발전에 조금이라도 더 도움이 되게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 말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